2020년까지 최저임금 10,000원 하겠다라고 문재인 대통령과 똑같은 공약을 하셨습니다. 경제 상황 예측 안 하시고 공약하셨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경제 상황을 제가 대통령이 되면 경제 상황 좋을 때 최저임금 올리겠다 이 소리죠. 윤석열 후보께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20년 이상 정치한 우리 다른 사람들은 일주일만 틀면 다 틀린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르겠습니다. 틀려보지 않아서.
아, 안 틀려봤습니까?
예, 저는 아직 뭐 2017년 지난번 그 대선 출마하셨을 때 2020년까지 최저임금 10,000원 하겠다라고 문재인 대통령과 똑같은 공약을 하셨습니다. 그에 대해서 지금 시점에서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요, 그 문제에 대해서 이미 2018년 초에 문재인 정부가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 올리는 거 보고 이미 이건 잘못됐다라고 제가 인정을 했고요. 저는 제가 말을 바꿀 때는 정말 쿨하게 인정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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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러한 발언과 사과의 문제가 아니라 최고의 경제 전문가시잖아요.
최저임금은 경제 상황이 좋으면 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예, 예.
예. 네, 2017년에 출마하시면서 2020년까지 10,000원을 했거든요. 경제 상황 예측 안 하시고 공약하셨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경제 상황을 제가 대통령이 되면 경제 성장을 일으켜가지고 경제 상황 좋을 때 최저임금 올리겠다 이 소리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저임금 많은 공약에 대해서는 이렇게 경제가 안 좋을 때 올리면 안 된다라고 제가 중소기업인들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넘어가겠고요. 네, 뭐 제가 네, 한번 물어보시죠.
그러니까 제가 물어봅시다.
예.
예. <laughs> 이재명 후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 경제는 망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원 후보님도 보니까 공약 보니까 100조 원의 국가 펀드를 만들고 또 100조 원을 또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위해 쓰고 그런 재원을 원 후보님 어디서 마련하십니까?
우선요, 추가 세수를 가장 잘 쓸 겁니다.
예.
올해 상반기만 해도 47조의 추가 세수가 나오는데 이것을 자기네 멋대로 뿌리고 있지 않습니까?
추가 세수를요. 예. 예.
지금 아무렇게나 쓰이는 돈 잘 쓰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는 성장에 의해서 세율과 세목을 늘리지 않더라도 세수가 증가되는 이게 기본입니다.
예. 그럼 좋습니다.
증세는 마지막 수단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국가 부채가 너무 늘어났잖아요. 그죠? 그러면 원 후보는 국가 부채를 늘리는 거, 증세를 하는 거, 그거 둘 다 만약 막혀 있으면 원 후보는 100조, 100조, 100조 이런 거를 수백조의 돈을 어디서 마련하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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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질문이 그겁니다.
성장으로 마련한다 그랬잖아요. 일감 주도 성장이 원희룡의 성장 정책인데요. 첫 번째, 사람입니다. 두 번째, 기술입니다. 세 번째, 시장입니다. 이 결과 생긴 추가 세수를 가지고 복지를 해야죠.
제가 묻겠습니다. 우리 유승민 후보의 복지 정책은 뭡니까? 유승민의 복지는 어떤 겁니까?
저는 이재명의 기본소득과는 완전히 다른 공정소득이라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공정소득은 일정 기준소득 이하의 국민들에게 정부가 직접 현금 복지를 하는 게 공정소득입니다. 처음부터 기준을 높게 잡을 수는 없고 처음에는 연소득 400만 원, 그다음에는 600만 원, 장기적으로는 1200만 원까지 기준소득에 못 미치는 그 50%를 정부가 보전해 주는 거를 저는 제 복지 근간으로 삼고 나머지는 선진국 같이 복지 서비스로 가는 게 상당히 맞다고 생각을 하고 복지 서비스로 가면 저는 아주 괜찮은 사회 서비스 일자리를 100만 개를 제 임기 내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어제 굉장히 중요한 판결이 하나 났습니다. 서울행정법원에서 우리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시절에 징계를 당했는데 2개월 정직을 그게 정당했다는 판결이 났습니다. 어제 서울행정법원의 재판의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특별한 견해를 표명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판결이라는 것은 삼심 제도가 있고요.
예.
대법원 갔다가도 파기환송되어 오기도 하고 이재명도 저 재판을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 우리 4명 후보 중에 한 사람의 문제거든요, 이게.
네.
그러면 윤석열 후보께서 이 제주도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2년 동안 털어도 나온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 수십 년, 십수년, 20년 이상 정치한 우리 다른 사람들은 일주일만 털면 다 털린다. 우리 원희룡 후보나 저나 뭐 말만 입만 열면 우리 진짜 깨끗하게 정치해왔다고 자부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르겠습니다. 털려보지 않아서.
아, 안 틀려봤습니까?
예, 저는 아직 저는 저 윤 총장이나 저는 이재명처럼 털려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야당할 때, 예.
아직.
그래요. 저는 야당할 때, 여당할 때 계속 내사당하고 집에 계좌 추적했다고, 예, 뭐가 통지가 오고 이러는데 우리 원희룡 후보님은 어떻게 그렇게 안 털리고 살았습니까?
앞으로 검증을 해야 되겠죠. 글쎄요. 저는 뭐 털려도 깨끗하다는 자신은 있습니다만은, 왜냐하면 지금 그 살벌하고 그 뒤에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당내에서도 해코지하기 위해서 온갖 수를 쓰는 그런 면에서는 저는 가까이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 진짜 재주가 용합니다. 예. 예.